중고등 온라인 학습 사이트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중삼 이 학기 국어 금성 삼 다시 이 단원 근거 들어 설득력 높이기 단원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일단은 뭐 주장하고 근거가 나온 그런 글이니까 주장이 무엇인지 근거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게 필요하겠고요. 여기서 주장은 자동차 대신 걸어가거나 자전거를 타고 다니자. 그 근거로는 자동차 이용은 인간에게 많은 피해를 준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특징에서 일반화와 유추의 논증 방법을 활용했다라는 것, 그리고 시각 자료를 사용했다라는 것 정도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문 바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국내에 등록된 승용차는 이천십칠 년에 천팔백만 대를 돌파했다. 천구백삼 년 고종 황제가 국내 최초로 자유차를 도입한 후에 백십사 년 만이다. 도로와 주차장의 면적도 계속 늘어났지만 건설에 아무리 많이 투자를 해도 늘어나는 자동차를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게 현실이다. 심각한 문제는 등록 차량의 수 자체가 아니다. 그럼 뭐가 심각하냐? 차량 주행 시간이 세계에서 가장 높다. 차량 주행 시간 무슨 말이죠? 전체 자동차의 육십이 퍼센트가 매일 시내 도로로 쏟아져 나오는데 이 중에서 칠십팔 퍼센트가 나홀로 운전 차량이라는 것이다. 통계를 활용하고 있죠. 만일 급성호흡기 증후군 같은 전염병이 전국에 번져 하루에 이삼십 명씩 죽어간다고 상상해보자. 나라가 난리가 나. 사람은 모든 방법을 강구할 테고 정부는 정부대로 사태 해결에 총력을 기울일 테고, 그런데 여기에서 전염병 대신에 교통사고로 대입했을 때 이거는 상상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교통사고로 일 년에 평균 열한 명이 목숨을 잃고 팔백팔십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다친 사람 가운데에서 상당수는 장애인으로 여생을 살아가요. 그리고 자동차로 인해 치러야 하는 대가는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과거에는 그 환경오염의 주범이 난방시설하고 발전소 시설 같은 거였는데 이제는 자동차에서 배출되는 유독물질이 대기오염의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해요. 서울 등 대도시는 그 비율이 훨씬 높고, 더구나 자동차는 한 대로 볼 때는 공장, 빌딩 등 대형 배출원보다 배출량이 적지만 사람의 코앞에 바로 가스를 내뿜기 때문에 피해가 엄청 심각하다. 말하자면 모든 사람의 생명을 서서히 죽이고 있는 것이다.
자, 그래서 살펴보는데 자동차 운전에 드는 경제적 시간적 비용도 만만치 않다. 도시에서 승용차를 한 대 굴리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월 평균 칠십팔만 원. 그러니까 차만 있다고 들어가는 게 차만 있다고 이제 끝이 아니라 차를 굴리는 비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간적 비용. 정체가 심각해지면서 주행 속도는 떨어져요. 그러니까 엄청 막히니까 차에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진다라는 거지. 편리함과 경제성이 자꾸만 줄어드는 것이다. 자동차로 인해 소비되는 돈, 시간, 스트레스, 교통사고 등을 종합해보면 결코 만만치 않은 비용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시각자료를 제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운동 부족 때문에 성인병이 늘어나는 것도 빼놓을 수 없다. 우리 생활에서 에너지 과소비는 악순환을 이루고 있다. 운동을 통해 신체를 단련하지 않으니 다리가 약해지고 걷기가 싫어지면서 자꾸 차 타고 다니려고 그래. 그리고 자기 몸으로 만들어낸 에너지가 줄어들수록 바깥 에너지에 의존, 그것도 기력을 약하게 만들어요. 냉난방 기구가 발달하면서 추위 더위에 더 약해져가지고 전기에 더 의존하게 되는 현상과 마찬가지다. 여기선 유추의 방법이 사용됐습니다. 걷는다는 것은 자기 몸을 움직이는 능동적인 행위다. 사람은 그러한 활동을 통해 큰 기쁨을 누린다. 실제로 차 타는 것에 비해 걷거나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것은 여러 면에서 유쾌하다. 길 위에서 마주치는 사람, 주변 사물, 걷는 사람들 사이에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율동 등을 자동차에서는 맛볼 수 없다. 이 표시는 괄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표시하면 똑같아요. 해석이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산보의 미학을 회복해야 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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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속도를 강요하는 사회 속에서 느림의 가치를 재평가하며 스스로의 힘으로 이동하는 문화를 되살려야 한다. 음, 걸어가는 것, 자전거 타고 다니는 것, 그것은 즐거운 권리 중 하나이다. 그러면서 글이 마무리가 됩니다. 결국 걷거나 아니면은 뭐 자동차를 타지 말고 자전거를 타고 다니자라는 게 그래서 하고 싶은 거죠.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일 번 보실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바른 것만을 있는 대로 나열한 것은 가, 시각자료를 사용한다. 바로 옆에 보이죠? 시각자료 사용한 거. 여기, 여기. 예, 일 번은 맞는 거고. 이, 나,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하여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 예, 요런 거 없었습니다. 그 다음, 다, 자동차에 대한 상반되는 관점의 분석을 통해 자신의 주장을 강화한다. 예, 그런 것도 없었어요.
라. 자동차 증가로 인한 피해 사례를 다양하게 제시했다. 예, 맞는 말이고. 마, 글 전체적으로 일반적인 법칙에서 구체적 사실을 결론을 이끌어내는 거, 이거 거꾸로 됐지? 예, 구체적 사실에서 일반적 법칙을 이끌어내는 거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 외 자세한 내용들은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